안녕하세요. 삼 분 스포츠 이과장의 스포츠 블로그입니다. 최근 프로야구에서는 엔씨의 나성범이 육 년 총액 백오십억이라는 어마어마한 계약을 통해서 기아타이거즈로 이적을 하였습니다. 그렇다면 여자 배구에서 양효진 선수도 이번 시즌이 끝나면 에프에이가 되는데 나성범처럼 어마어마한 계약으로 이적을 할 수 있는지에 대한 구조적인 문제에 대한 이야기를 할까 합니다. 일단 양효진 선수는 현대건설을 떠나 에프에이로 타팀으로 이적을 할 가능성은 거의 영 퍼센트입니다. 일단 그건 그거고 오늘은 여자 배구의 구조적인 문제 때문이라도 양효진은 에프에이로 타팀으로 이적을 하지 못한다는 것에 대한 초점을 맞춰서 이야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프로야구와 다르게 여자 배구는 샐러리캡이라고 한 팀의 연봉 총액이 정해진 선을 넘으면 안 되게 되어 있습니다. 현재 여자 배구의 샐러리캡은 한 팀당 연봉 십팔억과 옵션 오억을 포함하여 총액 이십삼억을 넘지 말아야 합니다. 그리고 이 규정은 이천이십이 이십삼 시즌까지 적용하기로 약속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의 문제는 배구에서는 여자 배구가 남자 배구보다 시청률이 훨씬 높고 인기와 국제대회 성적에 모두 앞서 있지만 여자 배구는 옵션 포함 샐러리캡이 이십삼억이지만 남자 배구는 옵션을 제외하고도 삼십육억이나 된다는 것입니다. 이 부분은 확실히 문제가 있어 보이기도 합니다. 다시 돌아와서 샐러리캡이 총액 이십삼억이 양효진 선수의 에프에이 이적을 막는다고 보지는 않습니다. 더 큰 구조적인 문제가 양효진 선수의 에프에이 이적의 가능성을 영 퍼센트로 만들기 때문입니다. 바로 여자 배구에서는 연봉 상한선이라는 것이 존재합니다. 현재 연봉 사억 오천과 옵션 이억 오천을 포함 칠억이 여자 배구 선수가 받을 수 있는 최고 금액입니다. 현재 V리그 여자 배구에서 칠억을 받는데 문제가 없는 선수는 단 한 명, 바로 양효진 선수입니다. 실제로 양효진 선수는 현대건설에서 연봉과 옵션 모두 상한선에 도달하여 연봉 총액 칠억을 받고 있습니다. 이런 상황에서 타팀이 양효진에게 연봉 총액 칠억을 제시한다고 한들 움직일 가능성이 없다는 것입니다. 프로야구의 나성범이나 양의지 선수가 이적을 한 것은 기존의 소속팀보다 이적하는 팀이 훨씬 많은 금액을 베팅하였기에 가능한 상황이었습니다. 그렇다면 양효진을 영입하기 위해서는 칠억보다 훨씬 많은 금액을 베팅하여야 하지만 여자 배구 연봉체계의 구조상 칠억을 넘길 수 없다는 점에서 에프에이가 되더라도 양효진의 마음을 흔들 수 없다는 것입니다. 양효진이 현대건설 배구단과 사이가 틀어지지 않는 이상 에프에이가 된다고 하더라도 구조적인 문제로 인해서라도 이적 성사의 가능성이 거의 없다고 해도 될 듯합니다. 물론 양효진 선수가 에프에이로 현대건설을 떠날 가능성이 원래도 없겠지만 구조적인 문제로 인해서도 가능성은 거의 없다고 보입니다. 그렇다고 여자 배구에서 A급 선수들의 이적이 없는 것은 아닙니다. 예전에 황연주 선수가 흥국생명에서 현대건설로, 박정아가 기업은행에서 도로공사로 이적하기도 하였습니다.
하지만 양효진처럼 연봉 상한선에 도달한 선수는 아니었다는 것이었습니다. 겨울 스포츠에서 가장 인기가 많은 여자 배구의 샐러리캡도 문제가 있어 보이기도 합니다. 삼 분 스포츠 이과장의 스포츠 블로그였습니다. 구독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